일반적으로 학창시절 체벌이라고 하면 주로 회초리 같은 걸로 혼난 걸 생각하잖아요. 학교 다닐 적에는 그렇게나 선생님 회초리에 기겁을 떨어놓고선 막상 선생님이 알아서 회초리로는 안 혼내신다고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차라리 선생님 회초리에 혼나는 게 나을 것만 같은 상황이 여러 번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컨닝이었는데요. 그것도 무슨 손가락 사이에 기술적으로 필요한 단어만 숨기는 그런 테크니컬한 컨닝 기법 말고 그저 책상에 어설프게 필요하다 싶은 내용을 장황하게 적어놓다 걸리는 그런 어설픈 종류의 컨닝이요. 차라리 종이에다 적어놓고 걸리는 거면 순간적으로 찢거나 삼키는 시도라도 해볼 수 있지. 꼭 어떻게 변명도 못하게 책상 위에다 적어놓곤 했어요. 물론 종이에 적어놨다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찢어놓는다 하더라도 시험 시간에 선생님 앞에서 그렇게 종이를 찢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컨닝 페이퍼를 인정한 거나 다름없는 일이긴 하죠. 거기에 모의고사 컨닝 말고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컨닝이면 그 자리에서 엎드려 뻗쳐서 병원에 실려가도록 체벌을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인데요. 당시에도 믿기 힘들었지만 어떤 선생님은 그걸 그냥 체벌 없이 넘어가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게 막 여리여리한 여자 선생님도 아니셨고 평소 매를 아끼는 분도 아니셨어요. 물론 그 자리에서 혼을 내지 않았다 뿐이지 그걸 용서했다거나 아무 말 없이 넘어갔다거나까지 한 건 아니셨어요. 당연히 우리 반 담임 선생님께는 해당 사항이 전달되었고 걸렸던 애는 해당 과목이 빵점 처리되었었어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정말 입 꾹 다물고 혼날 것 다 혼나고 교내 봉사 기간에도 죽을 힘을 다해서 버티면 간혹가다 선생님이 좀 풀어주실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빵점은 좀 심하다 싶으셨는지 재시험을 치를 기회를 얻기도 했어요. 당연히 기존 시험지로요. 근데 어차피 시간이 넉넉하게 주어지는 것도 아니었고 한 일주일 정도 체육 선생님께 구르고 나면 알고 있던 것도 다 까먹기 마련이란 말이에요. 어차피 그거 한 과목 때문에 이미 다른 시험도 다 망쳤을 테니 그거 하나 빵점에서 벗어났다고 딱히 달라지는 건 없기는 했어요. 물론 굳이 대학교 포기 안 한 애들한테는 그런 것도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시험 시간에 컨닝하다가 걸린 게 생기부에는 안 적힐 수도 있는 거니까요. 아니면 아예 수능에 올인하던가 처음부터 재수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선택지가 줄어드는 건 좋지 않은 선택이죠. 물론 여기까지 가는 것도 병원에 실려가고도 남을 정도의 고통을 참아내야지만 겨우겨우 얻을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일단 다른 과목 시험은 무사히 치를 수 있게 배려해주시는 선생님, 정말 은혜로울 것만 같잖아요. 비록 시험 치다가 컨닝은 했지만 마치 그걸 없었던 걸로 해주는 느낌이랄까? 이건 당시 선생님들 성향을 알지 못하는 지레짐작일 뿐이에요. 이런 사안이면 아무리 힘없는 여자 선생님이시라도 어떻게든 흔적을 남기셨어요. 다른 선생님들처럼 제대로 걷지 못할 정도로 혼내지 못할 선생님이시면 하다못해 애 한쪽 뺨이라도 후려쳐서라도 어떻게든 정상적이지 않다고 티를 내요. 평소에도 교과서 안 챙겼다고 혼내서 애들 양호실로 보내는 선생님이 굳이 그걸 용서해 주신다고요? 물론 이게 거짓말이라거나 했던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컨닝하다가 이 선생님께 걸리면 다리몽둥이 부러지도록 혼나더라도 차라리 선생님 회초리에 혼이 나는 걸 더 바라는 애들이 많았어요. 물론 근본적으로 선생님 회초리가 무서워서 그냥 참는 경우도 꽤 많지만요. 그리고 대부분 차라리 몸으로 때울걸 하면서 후회를 하곤 했어요.
어쨌건 컨닝했던 게 담임 선생님께로는 전달이 되니까요. 일반적으로 담임 선생님들은 다른 선생님께 혼이 났다고 봐주시는 경우가 없었어요. 어떻게든 기억해놨다가 더 혹독하게 돌려주시죠. 두고 보자는 사람 중 무서운 사람 없다지만 학창시절 선생님만큼은 예외였어요. 하여간에 컨닝한 애한테도 자비를 베푸셨던 선생님은 유성 매직으로 흔적을 남기셨어요. 양쪽 뺨에다 컨닝이라고 커다랗게 적으셨어요. 단순히 얼굴에 유성 매직으로 칠한다는 걸 넘어서서 마치 그림자 효과라도 넣듯이 글씨체를 두툼하게 그리기까지 하셨어요. 이쯤 되면 그냥 얼굴을 유성 매직으로 까맣게 칠했다고까지 볼 수 있는데요. 지나가던 사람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건 물론이고 잘 지워지지도 않았어요. 이런 걸 반의 모두가 알고 있는데 이걸 쓰는 과정이라고 무난할 리가 없잖아요. 차가운 매직이 얼굴에 와닿는 그 느낌 정말 살벌하단 말이에요. 그 차가움에 조금이라도 움찔거리면 바로 선생님 손이 날아들었어요. 거기에 눈물이라도 흘리면 더 대박이죠. 당연히 제대로 안 적어진다며 싸대기 몇 대 더 맞을 뿐이죠. 그러다 보면 선생님이 손으로 눈물 닦으며 뺨에다 글씨 적는 게 그렇게나 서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선생님이 딱히 컨닝이라는 글씨 지우는 걸 금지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뭐하나요? 얼굴에 대문짝만한 낙서 때문에 복도에 한번 나가는 것도 그렇게나 눈치 보이는데요. 그렇다고 교실 안에서 지우려고 발악을 해봐야 소용없었어요. 유성 매직이잖아요. 이미 선생님이 글씨 두툼하게 만든다고 장난치는 사이 글씨는 다 말라붙어 버렸어요. 교실에서 휴지에 침 뱉어가며 아무리 문질러봐야 지워질 시기가 지난 거예요. 게다가 시험 기간이잖아요. 이미 복도에는 선생님들이 그렇게나 지나다니고 계셨어요. 미리 교실로 출발하는 선생님들도 계셨고 하여간에 쉬는 시간이라고 복도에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런 선생님들 앞에서 얼굴을 손으로 가리고 화장실 가는 게 통할 리도 없었고요. 아무리 지은 죄가 없어도 선생님 앞에서 컨닝했다는 걸 당당히 드러낼 수 없잖아요. 당연히 그 어떤 선생님도 얼굴에 컨닝이라고 적힌 애를 그냥 보내지 않으셨어요. 혹여나 친구들이 장난쳤을까 봐요. 친구 얼굴에 컨닝이라고 적어놓는 건 선을 넘는 장난에 속했으니까요. 장난이라면 그딴 장난친 애들은 당장에 교무실로 끌려가 선생님들 앞에 섰을 거예요. 근데 만약 장난이 아니라 컨닝을 하다가 선생님께 걸린 거라면 얼굴에 낙서당하는 대신 면제되었던 체벌이 뜬금없이 닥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 그거 한번 지워보겠다고 감히 선생님 돌아다니시는 복도를 나갈 수는 없었어요. 그나마 점심시간쯤 되어서는 선생님의 감시가 좀 덜해지는 시간인데요. 당시엔 그나마 화장실에 있던 빨래비누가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낙서당하는 입장에서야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겠지만 얼굴에 낙서되는 게 막 그렇게까지 없는 일은 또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의 대처법도 다 있기는 했었어요. 우리 때는 빨래비누가 매직 종류에 좀 잘 든다는 말이 있었어요. 물론 그런 말이 있었다는 거지 빨래비누로 몇 번 거품 좀 냈다고 유성으로 그려진 낙서가 막 지워지거나 하는 일도 없었고요. 물론 빨래비누로는 거품 같은 것도 잘 안 나기는 했었죠.
그래서 어설프게 비누 거품을 내느니 그냥 비누를 들고 문질렀는데요. 그때 기분도 그렇게나 비참할 수가 없어요. 다른 애들은 대걸레 빤다고 막 비비는 게 빨래비누잖아요. 거기에 얼굴을 비비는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아니, 없었을 거예요. 그렇다고 칼로 빨래비누를 잘라내거나 하는 것도 안 되었어요. 학생은 학교 비품 망가뜨리는 게 금지되어 있었거든요. 물론 이런 당연한 사실들을 누군가 말해주지는 않았어요. 칼로 빨래비누 긁어내고 있으면 당연히 빨래비누로 머리통 몇 번이나 찍히고 혼이 나는 거니까 알 수밖에 없는 사실이에요. 애초에 커터칼로 긁는다고 잘 긁히는 물건이 아니기도 하고요. 그거 좀 찝찝하다고 커터칼로 빨래비누를 긁고 있느니 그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얼굴에 문지르는 게 나았어요. 그나마 선배라거나 하는 쪽에 인연이 있으면 그런 유성 매직 잘 지워지는 것들을 구할 수 있기도 했었어요. 그런 건 확실히 거품이 잘 나기도 하고 매직 자국 지워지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될 정도로 효과가 좋기는 했어요. 물론 그걸 구했다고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긴 했지만요. 이게 효과가 좋다고는 하지만 쓱 하고 문지르는 대로 유성 매직이 지워지거나 할 정도는 또 아니란 말이에요. 게다가 아직 담임 선생님께 확인을 받은 것도 아니잖아요. 사람 얼굴에다 낙서를 하신 선생님이 언제쯤 담임 선생님께 일러바치는진 몰라도 일단 컨닝을 잡은 선생님이 애를 교무실로 잡아간 게 아니라면 담임 선생님께서도 종례까지 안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아무래도 시험 기간엔 선생님들도 많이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종례 시간까지는 시험을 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제정신이 아니긴 했을 거예요. 차라리 잡힌 그 순간에 끌려갔으면 시험 치는 내내 불안에 떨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시험을 칠 수 있게 하려는 거였으면 교무실에서의 체벌이라 한들 짧고 굵게 넘어가기도 했을 거고요. 뭐 어쨌거나 이런 두려움 때문에 차라리 그 선생님에게 혼이 나길 바란다는 건 아니고요. 차라리 처음부터 교무실로 끌려갔으면 담임 선생님께는 일단 체벌이 면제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자기 반 애가 컨닝하다가 걸렸단 소리 들은 담임 선생님 표정은 말 안 해도 뻔한데요. 그나마 교무실에 끌려가서 혼이 나면 담임 선생님이 걔를 또 혼내지는 않았어요. 물론 교무실에 안 끌려가면 종례 시간에 한창 시뻘겋게 달아오른 선생님 얼굴을 보게 되죠. 일반적으로 시험기간의 종례는 되게 빨리 끝이 나곤 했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의고사가 아닌 다음에야 다음날 시험 과목 공부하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건 시험이 다 끝나는 날에도 비슷했었어요. 그 다음 주에 며칠 동안 매타작이 이어질지라도 일단은 고생했다며 빨리 보내주세요. 근데 교실에서 컨닝하다 걸린 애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런 것 없었어요. 교실에 들어온 선생님은 인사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는 듯이 컨닝한 애를 끌어내세요. 그나마 빨리 정신을 차리고 칠판 손잡이라도 잡고 자세를 취하면 그 상태로 혼나는 거고, 타이밍을 놓쳐서 바닥에 쓰러지기라도 하면 딱히 무슨 자세 잡으라는 말도 없이 몽둥이 찜질을 당하게 되었어요. 그래도 좀 혼나본 경험이 좀 되는 애들은 그 와중에도 엎드려 뻗쳐라도 해보려고 노력해요.
아니면 컨닝을 해서라도 성적을 올리려는 애라서 그쪽 내성이 없으면 그냥 계속 바닥에 쓰러져서 혼나기도 하고요. 이렇게만 들으면 자세라도 잡는 쪽이 덜 혼나는 느낌이 들지만 자리에 앉아서 지켜본 입장에선 둘 사이엔 아무런 차이점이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럴 때 체벌은 걔가 버티냐 못 버티냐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저 선생님이 지칠 때까지 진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몽둥이 든 선생님이 막 씩씩거리면서 숨을 몰아쉬고 있는 걸 보고 있으면 바닥에 쓰러져서 있는지도 모르게 숨죽이고 있는 애 상태는 확인도 필요 없을 지경이었어요. 문제는 걔가 겪을 고난이 겨우 그 정도에서 끝나지는 않는다는 거죠. 집으로 가는 거야 뭐 주변 애들 도움 좀 받으면 못 갈 건 아니에요. 애들한테 둘러싸여서 이동하면 학교 밖이라고 한들 못 갈 것까진 아니거든요. 정말 문제는 집에 들어가면서 발생했어요. 엄마도 회사에 나가는 경우엔 그나마 빨리 들어가서 낙서를 지우면 되는데요. 만약 엄마가 집에 있는 상태라면 인사도 대충 하는 척만 하고선 바로 화장실로 뛰어야 했어요. 좀 어색하긴 해도 화장실 급하다는데 그걸 가지 말라고 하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그렇게 어떻게든 얼굴에 낙서를 빡빡 문질러서 지우고 나왔는데 엄마가 화장실 입구에서 아빠 출근하실 적에 사용하시는 기다란 구두 주걱을 들고 계시면 이젠 끝난 거죠 뭐. 생각해보면 걔를 그렇게나 혼낸 선생님이 그 소식을 엄마한테 말을 안 할 리가 없잖아요. 집에 오는 길에 어떻게든 얼굴에 낙서 들키지 않으려고 고개 숙이고 갔던 게 다 소용없었던 게 되는 순간이죠. 당연하겠지만 컨닝에 관해서는 엄마한테도 그 어떤 변명도 소용없었어요. 이미 엄마 머릿속에는 해당 과목 0점 처리라거나 전 과목 0점 처리될 수도 있다는 담임 선생님 목소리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이 상태에서는 그 어떤 변명 없이 그저 잘못했다고 비는 수밖에 없었어요. 성적을 올리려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지 컨닝이 말이 되냐는 말만 돌아왔는데요. 틀린 말이 아니라 할 말도 없었어요. 그나마 감형의 여지를 바라보려면 시험이 끝나지 않았어야 했어요. 그래야 그 다음날 시험은 치러야 한다는 말도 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날 시험을 칠 수 있다는 건 어쩌면 전과목 빵점은 피할 수도 있다는 말도 되니까요. 그래도 당장에 의자에 앉기도 힘들 정도로 혼난다는 상황이 변하지는 않았어요. 상황이 여기까지 진행되고 나면 평소 선생님께 뺨을 맞아서 기분이 나쁜 거요? 그런 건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생각되기도 했었어요. 그러니 걸렸을 당시에 혼나는 상황을 모면할 수 있다지만 도무지 그런 선생님을 좋아할 수가 없었어요. 만약 그 선생님이 컨닝한 애를 잡아서 불같이 혼냈다고 쳐봐요. 물론 컨닝 정도면 그 자리에서 혼나고 교무실로 끌려가고 담임 선생님께 인계되겠지만 정말 잘만 참아낸다면 거기까지만 되고 끝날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정말 반성하는 자세도 보이고 선생님 앞에서 다 죽어가는 시늉은 하면서도 또 체벌은 어떻게든 참아내는 자세만 보인다면 그나마 그 처우가 좀 빨리 결정되기도 해요. 그렇게만 된다면 컨닝 소식이 엄마한테까지 들어가는 일은 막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럼 어차피 이런 식으로 진행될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선생님께 싹싹 빌면서 지금 당장에 벌을 받겠다고 매달리면 되지 않느냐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처음부터 컨닝을 시도하지 않았으면 아무런 문제도 없었겠지만 그건 주제를 벗어난 내용이니 넘어가도록 할게요.
하여간에 저걸 시도하지 않은 건 그저 본능 때문이었어요. 말했듯이 저 선생님이 평소에 우리한테 회초리를 아낀다거나 하는 분이 아니셨거든요. 가만히만 있어도 죽을 만큼은 매타작이 예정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대고 차라리 미리 매타작을 당하겠다는 용기를 내기는 힘들었어요. 그리고 미리 매타작을 당했다고 하더라도 엄마한테 연락 안 한다는 보장도 없었고요. 왜 꼭 이런 애들은 평소엔 책상 깔끔하게 잘 쓰다가도 시험 때만 되면 책상에다가 컨닝페이퍼를 적어 놓는지 몰라요. 애초에 책상이 낙서로 범벅이면 컨닝페이퍼를 책상에 적는다는 생각도 못할 텐데 말이죠. 어쨌거나 하염없이 늘어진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